약속의 땅, 부산 발전의 중심축 강서가 부산의 미래를 열어갑니다. 부산광역시의 약 4분의 1인 181.49제곱킬로미터의 면적을 보유한 강서구는 연간 1,600만 명이 이용하는 김해국제공항과 세계 2위의 환적항인 부산항 신항이 소재하고 있으며 국내 조선산업의 80%, 자동차 산업의 30%, 항공산업의 85%가 강서구와 인근 지역에 밀집하여 동남권 경제 발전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강서구는 부산 경제를 이끌어갈 녹산 국가산단, 화전산단, 부산과학산단 등 부산 최대의 산업단지와 세계 최고 복합물류 허브, 부산진해 경제자유구역, 미래를 여는 친환경 수변 생태도시 에코델타시티, 세계 해양 플랜트 시장의 거점 부산 연구개발특구 등 강서의 내일을 열어갈 사업들을 동력 삼아 향후 40만 명이 거주하는 세계적인 도시를 목표로 역동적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15억 인구의 거대한 동북아 배후시장을 갖춘 부산 진해 경제자유구역은 항만, 공항, 철도 등 세계 최고의 복합물류 허브 구축과 첨단산업 경쟁력 향상을 통해 글로벌 경제의 새로운 중심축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신항만 지역은 안정적인 수송체계와 넓은 배후단지를 바탕으로 동북아 중심 항만으로의 성장 기반을 다지고 추후 대륙과 연결되는 세계 물류의 중심으로 거듭나게 될 것입니다. 명지국제신도시는 낙동강 하구의 수려한 자연 환경과 더불어 첨단 국제 업무 시설과 우수한 정주 환경이 어우러진 최고의 글로벌 비즈니스 도시로 도약할 것입니다. 또한 국내 최초 친환경 수변 생태도시인 에코델타시티는 부산 경제 활성화와 미래 신성장 동력의 본거지로서 주거와 레저, 문화가 어우러지는 미래 여가 공간을 시민들에게 제공하고 도시 내 4차 산업혁명 기술을 기반으로 한 스마트시티를 조성하여 인공지능 시스템과 함께 미래를 여는 삶의 방향을 제시할 것입니다. 세계 해양 플랜트 시장의 거점으로 도약할 부산연구개발특구는 총 4개 지구로 조성될 예정입니다.
이중 첨단 복합지구는 다양한 연구시설 및 협력기관을 비롯한 제2컨벤션센터가 들어설 예정으로 인재와 일자리가 풍부한 역동적인 도시로 거듭날 것입니다. 강서는 경제 산업의 혁신 성장과 더불어 구민을 위한 최상의 정주 환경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새롭게 조성되는 신도시에는 녹색도시 구현을 위한 도시공원 조성과 함께 초중고 교육기관을 확충하고 해외 우수 교육기관의 글로벌 캠퍼스를 유치하여 지역 글로벌화를 선도하고 국제 역량을 갖춘 인재 육성을 주도해 갈 것입니다. 부산 최초 기적의 도서관 건립, 국회 도서관 부산 분관 조성 및 낙동강 아트월 건립을 통해 폭넓은 지식 문화 공간을 마련하고 스마트 헬스케어 클러스터 구축을 통해 ICT 기반의 최첨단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낙동강 30리 벚꽃축제, 명지시장 전어축제 등 강서의 사계절을 대표하는 축제들은 다채로운 경험과 즐거움을 선사하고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것입니다. 아름다운 벚꽃이 가득한 낙동 제방길과 도심 속에서 자연을 경험할 수 있는 최대 생태공원, 부산 경남을 대표하는 가족공원인 렛츠런 파크, 철새들이 머무는 동양 최대 철새 도래지, 역사의 흔적과 미래 자원이 풍부한 가덕도 등 강서의 우수한 자연문화유산은 자연과 사람이 공존하는 녹색도시 강서를 더욱 빛나게 할 것입니다. 천혜의 자연환경과 무한한 성장 잠재력을 가진 강서구는 세계와 연결되는 동북아 선진 비즈니스 도시이자 최상의 정주 환경을 갖춘 글로벌 도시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자연과 사람의 공존, 첨단 기술과 미래의 만남. 부산광역시 강서구가 더 큰 미래를 열어가고 있습니다.